나쁜 불편.
지 입맛에 맞는 뭘 해가지고 탔다 다시 한번 만들어 보라지.
지 입맛에 맞는 노예?
주요 거점을
<laughs>
어.
확인했다. 서둘러 확보하라.
적 수류탄 투척!
목표를 점령하라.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탄창 교체! 잡았다 이 녀석!
이런 전상의 빛. 와! 칼이었어.
탄창 교체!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수류탄 투척!
헐. 분명히 헤드를 쐈는데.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야호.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확인했다! 처리해! 탄창 교체!
박사 박사 박사.
확산탄을 보낸다.
가지밥 보셨어요, 제가 먹는 거?
지금 먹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그러니까 하기가 어렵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
어,
장전해야 돼!
음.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게 그런 게 아예 없어.
자, 적 공격이다!
가지 맛이 하나도 없어.
와우.
저도 가지 되게 싫어하거든요.
장전해야 돼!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저희 형이 좋아하는데, 근데 나 이게 너무 맛있어.
바로 이동한다.
가지 안 좋아하시는데 이거 해먹었다고
주요 거점 확보 완료. 호버데스 배치 준비 완료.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목표 확인했다! 처리해! 장전해야 돼!
그렇다고 무밥 이런 걸 먹긴
도착했다.
아니, 묵밥 좋죠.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묵밥 말고 무밥
무밥.
더 싫어. <laughs> 맛이 없어.
무밥이 더 맛있지 않아?
아니야, 진짜 이거 가지밥 해가지고.
아, 저 원래 가지 좋아해가지고.
전신 배치 준비 완료.
여기는 호스텔 3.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 무는 맛있어.
피해가 심각하다.
시원하게.
주요 거점 확보 완료.
그냥 먹다
이거 한번 해드시고.
아, 황설탕이 필요하네.
어떻게 안 돼?
황설탕이랑 일반 설탕이랑
아, 너 녹자식 저거 뭐하는 자식이야.
황설탕, 백설탕, 흑설탕 차이.
설탕이 더 달걸요, 제가 알기로?
10초 주겠다. 이동 준비해.
내 좌표에 공중 지원 바란다.
바이러스 도착했다. 신호주면 공격하겠다.
갈릴 진짜 좋아요.
교전을 허가한다. 공격하라.
번식?
좋아. 주요 거점 공격. 도망자 발견.
혹시 근우님이?
적 다수 감지.
아, 네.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스나를.
105mm 준비 완료. 발사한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좋았어. 위치 확보 완료. 연료가 바닥났다. 이대로 돌아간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으면 저녁으로도 먹었는데 야식으로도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이동 준비.
아, 그 정도로.
처음에 자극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 진짜로 이해가 가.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진짜 맛있어.
와, 저 RPG로 UAV 어떻게
좋아. 주요 거점이 공격된다.
참, 이제 착고화까지 쓰네 얘네들. 양아치네.
목표 표시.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 적 공격이다.
음.
오지마 임마.
설탕, 활성 홍설탕 하면 진짜 맛없다.
아, 이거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우리가 되고 향이
발사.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아니 근데 황설탕이랑 백설탕이랑 핑크 소금이랑 일반 소금이랑도 맛이
아군 보급품 접근 중.
리얼.
달라요.
아, 그냥 아무 설탕이나 써도 돼요.
하지만 저희는 핑크 소금.
그냥,
적 정밀 공습이다.
그냥 자연적으로 나온 거냐 아니면은 만든 거냐 차이 아니야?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아, 아니요, 그 진짜 정제설탕이라 과정 정제 과정도 거치긴 하는데 자연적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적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아군 교란기 온라인. 이동해. 다음 위치로 간다.
황설탕은 백설탕에 열을 가하면 갈변 현상이 일어나서 그렇게 돼서 갈색 설탕이 나오는 건데 그 한 번 더 갈변이 되면서 원당속에 있는 독특한 향이 살아나는
주요 거점을 잃었다.
탄창 교체.
네, 진짜 미미한 차이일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오박사님 이거 나중에 양념장 만들려 하는데 양념장 없어서.
아군 확산탄이 접근한다.
네?
가지밥 이거 나중에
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양념장도 만들으라 하는데 안 만들었어.
주요 거점 복구 완료.
근데 오박사님 내일 일 가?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이번 주 다음 주에 과연 학교는 문을 닫을까?
가야지 미친놈들이. 아, 나도 또라이. 일주일 만에 15%는
다음 주도 똑같은 소리 할 것 같아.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일주일 만에 15%인데 다음
장전해야 돼.
이동 준비.
주면은 진짜 확실하게 50% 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님 다음 주에도 똑같은 소리 할 거야. 아, 다음 주에 솔직히 안 하면은 이거 또라이라고.
감염률 아니 감염률 50%인데 감염률 50%라는 건 미친 둘 중 하나로 바뀐다는 거 아니에요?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laughs> 반반이지.
<laughs>
가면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동전 뒤집기 수준.
적이 주요 거점을 장악했다.
동전주의 수준이잖아. 아 그러면은 나는 왜 의무를 저버리더라도 또 거부는
반은 승리했다.
완전
빨리빨리 움직여.
안 나도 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신문사 하나 예약해가지고 어, 생각이 그냥 미쳐버려가지고 다 뒤지게 시킨다.
리얼.
MSG 살짝 쳐가지고.
내 덕인 줄 알아? 폭탄 설치 중.
아, 근데 지도 생각이 있으면 닿지 않을까요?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군 확산탄이 접근한다. 아군 보급품 접근 중. 주요 거점에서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장전해야 돼.
이동 준비.
가지가 영어로 뭐지?
수류탄
Eggplant 뭔가 그러지 않아?
확산탄 발사 준비 완료.
Eggplant.
좋아, 주요 거점이 변경된다.
재장전한다.
계란식물.
<laughs> 계란식. 아, 잘 먹었다. <clears throat> 더 먹고 싶다 진짜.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그 정도라고?
음.
나 지금 로딩님이 시킨
목표 확인했다. 처리해.
아군 정찰 포탑 배치 완료.
그러니까 이게 가지가 <clears throat> 양념 다 입힌 다음에 그 밥솥에다가 넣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 취사를.
하하하하하.
그러면 가지 맛이 거의 안 나고 그냥 거의 양념 맛이. 가지는 거의 그냥 씹는 맛만 나요. 부드럽고.
장전해야 돼.
Ay, hijos de su.
아니 이게 맞는다고?
아, 내일 또 가지밥
그 정도로 맛있다고?
음.
아 근데 로딩님이 저거 라면 요리해보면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아.
아, 라면 아 그거?
설탕 반 스푼, 고춧가루 이것만.
네. 다진 마늘 반 스푼 하고 <clears throat>
좋아, 주요 거점이
면이 다 삶아지기 전에 좀 꼬들꼬들할 때 면 건져낸 다음에 그다음에 그 국물에다가 계란 풀어서 넣고 그다음 다시 건져낸 면을
처리 완료. 목표 확인했다. 처리해.
따로 그릇에서 옮겨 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 국물을 쫙 뿌리면은
적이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주요 거점에서
아, 어느 라면이랑 좋아요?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어느 라면이나 다 되긴 하는데 저는 제일 궁합이 제일 잘 맞다고 생각하는 게 삼양라면. 아니면 맛있는 라면이라고 알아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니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아.
왜냐면 제가 볶음면밖에 없어요.
나는 신라면이랑은 좀 잘 안 어울려.
다 쓸어버려라.
신라면은
볶음면밖에 없어요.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볶음면.
볶으면 <laughs> 너무 다른 라면인데?
맞아요. 볶음면밖에 없어가지고 그 시도해보니까 그래가지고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아, 안 돼, 안 돼. 완전 달라.
에 죽였다.
그 볶음면 아니면은 그거임.
이동 준비.
뭐.
그
목표 처치.
설치 배치 준비 완료.
재장전한다.
틈새라면. 틈새라면 치즈만 틈새라면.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틈새라면 너무 맵지 않나요?
좌표에 공중 지원 바란다.
완료.
치즈만
좋아, 주요 거점을 공격.
그럼 조금 덜 맵겠네.
그냥 약간 불닭가루
난 불닭 까르보도 맵더라고.
진짜 맛있더라.
아, 맞아요. 저도 그렇다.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난 더 먹고 싶은데 내 혀는 먹지 말라고 해요.
너무 맛있던데. 그니까요. 와 진짜 진짜
그래서 매운 거 잘 먹는 사람 보면 좀 부러워. 어, 너 불닭 먹을 수 있어?
아,
Ouch.
은우님 건식으로 계속 깔아놓은.
연료가 바닥났다. 행운을 빌겠다, 친구들.
야, 연기 저렇게 되면은 바로 fire alarm.
살려줘.
아, 저거 저는 절대 안 뿌렸음. 저는 간장 나중에 넣었어요.
살려주이소. 오, 미친.
아니, <clears throat> 근우님 뭐 하는 거야?
왜요?
어디서 학살하고 있어.
학살인. 어. 아, 레네트 이거 씨. 누가 엿다 버려놓은 거야?
로딩님이 직접 요리하고.
아니요? 저는 가족이랑 사니까 이제 가족이 해줄 때도 있고 저 혼자 저는 이제 그 야식은 제가
어, 늦은 시간에.
집밥
리얼. 내가 진짜 집밥 때문에 내가 혼자 안 살고 싶어.
진짜 부럽. 집밥이 리얼 최고입니다.
집밥이 더 맛있기도 하고 누군가 해주는 게 편하잖아요, 사실.
어, 깜짝이야. 어우, 얘 뭐야?
엄마가 해주는 것 같아.
리얼. 와.
다음 거점으로 이동한다.
<laughs> 나보고 해커래.
어, 핵이야. 어.
어. 아우, he's hack! <laughs> 아주 그냥 화가 잔뜩 났구만. 아!
근데 어떻게 알았어?
그러면 그거에
어?
어떻게 알았어?
웹사이트 아무거나 대충 친 다음에 you can buy the same hack here 이런 거.
어, 핵, 그리고 내 트위치 링크를 주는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대사 친다.
주요 거점을 차지했다.
지금 대사 친다. You can buy same hack.
From here.
그리고 어차피 블리자드는 핵 관리 안 한다고.
명까지 상사다. 포기하지 마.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주요 거점에서 교전 중.
얘 바본가?
1분 남았다. 아군이 장악했다.
미쳐버렸네. 어그로 개지렸네.
교전 중.
미안하다. 어그로 끌려서 이렇게 했다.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못해? 그 아시아로 가신 거예요?
네.
진짜 좀 애들이 좀
왜 비어? 아, 여기서 또 어디로 언제 들어와?
내가 말했잖아, 또 못한다고.
와, 70킬.
벌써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그렇다고.
목표 표시. 그렇지.
와, 핵이네.
잡았다.
누누님 핵이네 이거.
적이 주요 거점을 깼다.
수류탄 투척.
양념장이 원래 섞어 먹으라고 양념장이라는 건데 양념장이 없는 게 존나 많아.
위치 확보 완료.
네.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이게 우리 실력이지.
양념장을 넣어서 먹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저 가족이랑 먹었다 했잖아요.
Hey.
우리 형은 안 해도 뭐 간 맞다고 하더라고.
저기 한번 더 잘 먹고 맛있어.
근데 양념장이 또 이제 양념장만의 그 맛이 있어요.
74킬 10데스.
<laughs>
일반 주요 거점에서.
진짜 개돌았네.
<laughs> 와,
진짜 핵이지.
저건 진짜 핵이지.
개꿀이다 진짜.
전 핵으로 신고당해도 할 말 없죠.
무슨 핵? 무슨 핵 무슨 핵?
개꿀이다.
요즘 무슨 핵?
어, 개꿀이다 진짜로.
<laughs>
진짜 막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냥 양념장만 봐도 졸라 맛있겠다.
아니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저거 존나 저거 맛있는 양념장이.
가지밥 진짜 맛있어. 내가 오늘 가지밥 솔직히 나 별 기대 안 했거든.
아, 저거 맛있는 양념장이네.
<clears throat>
뭐야?
아, 저거 맛있는 양념장.
저거 만두 같은 거 구운 만두 같은 거 할 때도 저런 양념장에 먹잖아.
아, 이제 그냥 양념장이 일단 되게 맛있는 양념장.
어. 아, 난 너무 맛있게 먹었어 오늘.
아, 람세븐도 금 다 돼간다.
그리고 이게 가지가 진짜 부드러워요. 입안에서 녹아요 진짜.
근데 이게 가질 필요가 있나? 근데 가지 맛이 안 나면 가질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나한테 막 욕으로 막 메시지 보내는데, like actually you need to hack and fuck for what? I reported you. <laughs>
Thank you 한 다음에 here's your website to buy hack 한 다음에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is is the link.
You can buy for free 이러면서
For free. For free.
Subscribe to my channel.
Good hack, good hack, try, try.
<laughs> 오케이. Good hack, good hack. <laughs>
진짜 어그로 랩에 상타치네 진짜.
Good hack, good hack.
<laughs> 왜 이렇게 웃겨.
For free.
<clears throat>
<laughs>
뭐라 그래요 지금?
아, 이거 뭐야? 아니, 아시아 가자. 그래, 아시아 가자. 아시아 가서 몇 판?
왜, 왜, 왜?
응? 아니, 그 처음 오시는 분이.